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영상이지만 사역에 대해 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투젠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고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청년들이 아니라 살아있는 청년들을 소개하고 그 여러분의 지역교회에서도 그 살아있는 청년들이 살아날 수 있다는 것들을 함께 나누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되시죠? 좀 긴 시간 지치셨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다음 세대가 아니 그리고 청년 세대가 그 세대를 통해서 그 세대의 세대를 넘어선 멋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유되는 영상이 보이실까요? 보이시나요?
화면 보입니다.
네, 그럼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어가겠습니다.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인투젠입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가서 세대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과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연결고리의 뜻을 가진 Into Generation의 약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Into Generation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청년의 마음 품은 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그 구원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 가운데 실력을 가지고 나오는 주님의 백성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결단했지만 세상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9종 세트에서 10종 세트까지 우리 숨막히는 취업 스펙에 대해서 아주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Into Generation, Into 세대에서 이 숨막히는 청년들의 숨통을 좀 틔워주기 위해서 우리 이제 네 가지 사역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사역 Into 학원과 그리고 전반적인 Into Generation에 대해서, 인투젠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시대에 대한 청년들의 문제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외에도 많은데 고용 불안과 실업, 주거 문제, 경제적 부담, 저출산 문제, 정신건강 문제, 고용시장의 불균형, 디지털 중독과 사회적 연결 부족, 산업구조 변화의 미래 직업의 불확실성, 사회적 차별과 다양성 인식 부족, 청년들의 교육과 직업에 대한 지속적인 경쟁. 야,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청년들이 새 마음을 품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리뉴젠에서 이상하게 인투젠으로 넘어가는 과정 가운데 세상의 물을 많이 먹고 또 세상에 영향력 있는 <laughs> 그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문화적으로도 그리고 자기 정신적으로도 또 주변에서도 넘어오기 때문에 이 세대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무너진 걸 옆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했던 네 가지 사역, Into 학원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인투젠에서 제일 많이 있는 곳이 다음 세대에 있는 곳이 캠퍼스.
그리고 군대, 그리고 직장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런 세대들이 여기에 가서 많이 봤죠. 캠퍼스에 가서 그 캠퍼스 문화에 마음을 빼앗기고, 군대 가서 신앙을 잃고 온다는, 뭐 직장 가서 살기 바쁘니까 하나님 만나는 건 나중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이곳이 청년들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청년들이 살아야 될 곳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캠퍼스와 군대와 직장에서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요. 저희는 3-7 사역을 추구합니다. 공동체를 나라라는 입장으로 보고요. 캠퍼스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군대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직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인투젠을 통해서 캠퍼스에 캠퍼스 연합 캠프, 청년 한 달살, 장단기 선교, 동아리 활동, 인투 학원도 열고요. 취업준비학교, 온라인 학교 갑니다. 군선교에서 군비캠, 휴비캠, 제자양육, military CBUP, 온라인 예배, 온라인 학습, 수능, 편입, 취업, 여기서 토익도 들어가겠죠? 군쟁 클럽도 함께 하고요. 직장 선교에서 직쟁 연합 캠프, 장단기 선교, 신우회, 온라인 선교학교, 직쟁 CBUP, 직쟁 영역학교, 인투 학원에서 또 공부를 합니다. 취업하는 것 후에도 어떻게 해요? 공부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드림센터, 각 지역에 있는 교회 중심의 드림센터를 통해서, 그리고 또 떨어져 있지만 온택을 통해서 또 어학연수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모이고 하나님 나라를 꿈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3-7 사역을 통해서 인투젠이 영혼 구원하려고 합니다. 영혼 구원은 그 영혼이 한 영혼이 온천하보다 귀한데 그 인투젠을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비호 전리호가 이제 인투 학원에 왔습니다. Into Language School에 와서 세템 사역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Spiritual 공동체, academical 공동체, economy 공동체, 그리고 spiritual 공동체, academical 공동체, 그리고 마켓플레이스 공동체에서 영역과 영역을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학원에서 종횡 사역을 꿈꾸며 전비호 전리들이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출애굽 사건 다 봤을 때 출애굽, 다 애굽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들은요, 즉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요, 애굽에서 그냥 있을 수 없습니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복음에 매여 있는 자들, 복음을 만난 자들이 이곳에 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로 갑니다. 광야 때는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40년이 넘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샌들이 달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든 먹는 것을 마실 것들이 준비됩니다. 하나님이요. 이 광야 시대 때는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는 제자의 삶을 배우게 됩니다. 그 제자의 삶을 갖고 이제는 하나님의 가나안 그 땅 가운데 가나안 정복을 하게 됩니다. 싸움을 싸워봤을까요? 예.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 가운데 전쟁의 승리가 있다는 것을 믿고 자신의 삶을 들여서 사역에 투입됩니다. 바로 소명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살고자 애썼던 우리 다음 세대 리더들이 세상 가운데 소명으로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그 소명을 잃어버렸거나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렸을 때 Into 세대가 바로 청년 세대가 무너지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세대 가운데 놀이문화가 너무 음란하고 악랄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많은 것들이 자신의 개인주의적으로 치우쳐서 거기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것들이 지금 이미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만난 자들은요, 그 자들이 가는 곳이 있습니다. 예수님 만난 자들의 선택 어딜까요? 바로 Into 학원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Into 학원에서는요, 이렇게 아주 유명한 강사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이클 강사님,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귀에 쏙쏙, 그리고 영어의 실력도 쭉쭉 올라갈 수 있도록 가르칩니다. 왜 이걸 하냐고요? 태샘 사역을 통해서 전비호 전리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교회의 터를 닦고 전비호 전도하는 비밀 병기들이 자신의 교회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곳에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바로 academical 공동체를 넘어선 economical 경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Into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력을 향상하여서 교회 섬기뿐만 아니라 지역을 섬기는 멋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제자의 삶, 바로 어떤 걸까요? 바로 이곳에서 공부하고 또 신앙적인 부분을 연습하면서 리더의 마음, 즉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 목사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게 교육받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준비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이곳에는 찬양팀 같이 연습하면서 준비되어지고요. 그리고 미디어 영상팀 준비되어집니다. 당연히 블로그 활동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실력 점수가 준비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이 세 가지를 전비호 전리들이 준비해서 이런 점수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 이곳에 있는 학생들이 어떤 걸 꿈꾸냐면요. 야, 여기에 홍길동이 아니라 내가 나오길 원해. 내 얼굴이 소망해. 그래, 내가 될 수밖에 없어. 라는 마음으로 전비호들은 990점을 만점을 목표로, 전리호들은 950점 이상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대들 가운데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단지 점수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어진 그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그 갈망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고 하나님의 갈망이 더 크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를 사용하고 싶다는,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갈망이 더 크기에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지역교회를 세우기에 우리 목사님과 마음과 함께 돼서 그 한 비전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한 비전이 되어서 나라를 살리고 그 지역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사역에 투입되어서 바로 그곳에서 뭘 세울까요? 드림센터를 세우기 원합니다. 저희 Into 학원은 점수 오르는 시스템, 레벨 테스트가 진행되어지고 수준별 수업과 스터디가 진행되어집니다. SDL, Self-Directed Learning이라 해서 자기 주도 학습이 진행되어지고요. 그리고 매일 단어 점검, 그리고 매주 모토 점검, 그리고 문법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검을 받은 학생들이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게 됩니다.
400점부터 명예전당에 올라서 990점 만점까지 명예전당에 오르고요. 학원 강사가 되어주는 연습, 그리고 교회를 살리는 연습, 그리고 연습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맛볼 수 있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저희 인투학원에 있지만 이 인투학원은 RM 미니스트리에서 이제 차고 나갈 겁니다. 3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대전 땅 가운데 청년 세대도 일어나고 그 청년 세대를 함께할 바로 리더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마침 또 토익 시험을 봤는데요. 야, 이 명예전당에 올랐습니다. 바로 245점 상승한 유하은 510점 받았습니다. 오늘 215점 상승한 박찬영. 이렇게 상승한 걸 보면서 여러분 박수가 없으면 안 되죠. 예, 박수. 네. 이 학생들이 9일 동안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얼마나 공부를 안 했으면 이렇게 점수가 많이 올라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요. 얼마나 9일 동안 열심히 공부했으면 이 점수가 나올까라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약 29명 학생들이 학원에 있는데 그 함께하는 분들이 29명인데요. 학생과 선생님들. 근데 정말 열심히 합니다. 얼마나 하냐고요? 네, 적어도 12시간 반을 공부하고 있어요. 자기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이 6시간 반 정도 되고요. 수업을 듣고 하는 게 4시간, 그리고 자기 주도뿐만 아니라 스터디하는 시간이 2시간 해서 총 따져보면 12시간 반 이상이 공부 시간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왜요? 자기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565점, 585점, 계속 점수가 올라가요. 680점, 765점, 700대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800대, 900대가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245점 상승은 290점 상승으로 학원의 얼굴뿐만 아니라 이제 전비어로 전리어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명예전당이 그냥 우리 얼굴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지역을 살릴 하나님의 백성들이 훈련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 사역이 일어나고 있음을. 그래서 여기서도 하는 게 좀 많이 학원 환경 잘 갖춰주고 인테리어 잘 된 것 같지만 그 안에 집어넣을 것이 있어요. 행정적인 부분도 함께 해가고 보고 있고요. 이 안에 관리하는 영역, 그리고 공부해서 어떻게 사람들을 이끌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홍보하는지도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배우고 수요일, 토요일마다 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역 공동체에서 어떻게 세워야 될지 고민되신다면, 그 청년 세대를 세우기 원하신다면 인투 학원으로 보내주시고 인투 제너레이션으로, 인투 제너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신앙, 생활, 학습, 훈련하여서 전도하는 세대, 교회를 세우는 세대, 나라와 영역을 살리는 세대, 새샘 공동체 가운데 새샘 사역을 이루는 우리 인투젠 사역자들, 인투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4개의 영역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 학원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아까 군젠, 캠젠, 직젠 이 가운데서 우리 인투젠이 걸리는 것이 다 걸려 있습니다. 인투 학원이 걸리는 것이 다 걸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기초적인 부분까지 함께하고 또 지역교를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을 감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인투학원에서 단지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새샘 공동체에 있는 리더들, 전비호, 전리호들이 실질적인 교육을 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했던 영상교육에서 그리고 홍보교육, 실질적으로 찬양단, 그리고 여기서 이루어지는 공부, 그리고 강사들 가르치는 부분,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부분, 신앙생활 학습에 대한 부분을 주로 하지만 정말 실력적인 부분을 잡아서 이들이 이 점수로 캠퍼스를 가면 어떨까요? 직장으로 가면 어떨까요? 군대를 가면 어떨까요? 이곳에서 리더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장하고 하나님이 이끄신 그 소명을, 이끄시는 그 소명을 함께 감당하는 꿈꾸니 가슴이 벅찹니다. 많은 준비되어지고 있고 실행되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함께 인투 학원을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 시글락 말락하는 우리 청년 세대 가운데 이제 이어서 캠젠과 군젠 가운데 시글락 말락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시글락 말락하는데 살아날 수 있는지 우리 릴리 선교사님 통해서 나오기 전에 바로 우리가 꿈꾸는 드림센터의 초석이 바로 인투젠입니다. 새 사역이 spiritual, academical, economical 공동체가 바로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은 실력이라고 했죠. 신앙, 그리고 선교, 영역, 공동체성의 실력이 이곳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그 사역이 한 발 한 발 내딜 때마다 하나님의 꿈이 꾸어지고요. 그 하나님의 꿈으로 우리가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새 공동체를 넘어선 샘 공동체, 바로 마켓플레이스까지 각 영역까지 정부, 정치, 와우! 할렐루야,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있는 그 자리, 그리고 우리 가고자 하는 교육의 자리, 그리고 가정까지, 그리고 종교에까지, 사회까지 영향을 미치는 주의 백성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전도의 장, 학습의 장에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일들을 시글락 상륙작전을 이어서 릴리 선교사님이 이야기하며 캠젠과 직젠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